자, 911번. 자, 무리함수 y는 2루트 x 그래프 위의 두 점 P랑 Q, A, B. 미안해, 우리 강아지가 코를 골아서 미안해. <laughs> Q는 C, D. 자, 2분의 B 플러스 D가 1이야. 자, 이거 910번이랑 완전 똑같은 문제야. 자, 지금 이 곡선 위의 점이 A, B, C, D니까 B라는 애는 2루트 A고 D라는 애는 2루트 C일 거야. 근데 지금 주어진 식이 이거니까 여기 대입하면 2분의 2루트 A 플러스 2루트 C가 1이 되겠지. 따라서 루트 A 플러스 루트 C가 1이다 라는 조건 하나 나왔고, 근데 구하라는 게 지금 PQ의 기울기야. C-A분의 D-B를 하면 될 거고, 자, D랑 B는 각각 2루트 C랑 2루트 A로 바꿀 수가 있지. 자, 그럼 얘는 정리할게. 분모를 루트 C 플러스 루트 A로, 루트 C 마이너스 루트 A로 바꿔주고, 위에는 2로 묶어주면 루트 C 마이너스 루트 A가 되겠지. 자, 약분해주고 요거만 남으니까, 근데 루트 A 플러스 루트 C가 우리 1이라는 거 아니까 대입해주면 2가 된다. 오케이? 910번이랑 완전 똑같은 문제야.